네, 병원 끝나고 한의원 예약돼 있어가지고 집사람이랑 같이 한의원 치료받으러 가는 중입니다. 아유, 근데 한의원 치료 받기 전에 약국에 들러가지고 약을 좀 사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좀 뭐랄까, 쌍화탕? 쌍화탕 따뜻한 거 하나 두 개 사갖고 하나씩 돌려 먹어야 될, 따뜻한 거 한 돌려 먹는 게 아니라 따뜻한 걸로 달라 그래가지고 좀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골이 아픈 건지 뭐 머리가 띵하고 골이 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아우 그냥 입도 아프고 그냥 말하기도 좀 불편하네요. 입이 아파서 혀가 다 얼었어요. 혀가 아파요. 혀가 아프고 이상하네. 아픈 데가 많네. 아, 그래도 죽어라 죽어라 해요. 아, 오늘같이 이렇게 날씨 좋은데도 아픈 데가 많으니 이거 어쩌면 좋아요. 날씨가 좋은데도 이렇게 아픈 데가 많으니 큰일이에요. 이걸 빗자루질해서 쓸어야지 날려가지고 청소를 하네. 이상하게 하네. 빗자루를 쓸어야 되는데 청소기로 날리네. 날씨는 저 화창하고 뭐 맑고 좋은데
응, 틀렸어.
응?
여기 운동기구 틀렸다고.
운동기구 이거 갈은 거 영, 운동기구 새로 갈았는데 어떻게 더 몸에 붙질 않아, 운동기계가. 예, 운동기계가, 새로 갈았는데 운동기구가 커. 어디서 수입을 했는지 국산이 아니고 어디서 수입해다가 된 것 같아요. 근데 뭐 한국 사람 몸에 맞질 않아요, 운동기계가. 참, 예산만 낭비한 거지. 예산만 낭비한 거야, 공원에.
어.
이런 데 도로도 너무 내려, 여기서. 이거 너무 쉬어가지고 태우고 갈 수가 없어요, 이게. 완전히 이게, 아유, 이렇게 쉬니. 타, 이제. 이게 길이고 뭐고 다 예산만 낭비하는 거지. 엉터리, 엉터리. 운동기계도 수입해서 싼 거 사다가 이렇게 하니라 그래서 그런지 운동기계도 엉터리. 여기 도로도, 인도도 엉터리. 자전거 도로도 엉터리. 순 엉터리에요, 엉터리. 엉터리 방송국이 엉터리 방송국.
다 바꿔 나와라.
바꿔와라, 이제. 바꿔라, 이 시장은. 무조건 바꿔, 그냥. 교통약자가 이렇게 가면은 양보해야지. 무조건 차 대가리 바꿔, 차 대가리 갖다 그래서 박으려고 그냥 튀어나오고. 네. 이렇게 다 교통약자 돼서 사는 게 참 억울한 거지. 등치 큰 놈이 양보를 해야지. 작은 사람 막 저기 하려고 그래? 그럼 안 되지. 이 장미꽃을 봐라. 더워서 시들었다, 시들었어. 차들은 다 보험 들어놔가지고, 차들은 그냥 일단 막 나오고, 뭐 우선 막 나오고 보는 거야. 그리고, 아니, 못 봤다 그러고 보험 처리해요. 그러면 끝나는 거니까. 에휴, 참.
좀 이따 가자.